아, 여기가 어디야? 뭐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나 분명 침대에서 자고 있었는데, 이 숲은 어디지? 이상한 숲에서 갑자기 눈이 떠졌어요. 아, 졸려 죽겠는데 누가 여기로 날 옮겨놓은 거야? 걸리기만 해봐. 아주 그냥 머리털을 다 뽑아버릴란 게. 아, 뭐야? 누구세요? 뭐야, 저기 해골. 어? 너는 여기서 도망칠 수 있어. 하지만 이 숲에서 절대 도망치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웃음소리가 겁나 호탕하시네. 아유, 도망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우선 조금 도망쳐 볼게요. 저 자꾸 노려보지 마시고요. 나 자꾸 째려봐! 저 이상한 나무까지 너무. 아, 여튼, 잠에서 깼더니 이상한 숲속으로 끌려왔어요. 나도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우선은 인벤토리에 랜턴이 있긴 하거든. 랜턴 켜고 한번 숲을 빠져나가 봅시다. 악몽인가? 아마 꿈이겠죠? 뭐 괜찮을 거야. 여기서 죽는다고 설마 현실 세계에서도 죽고 그런 건 아니겠죠? <laughs> 어디 보자. 뭐야 이거는? 응? 나무 다리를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보세요. 얘 밟고 좀 기다렸다가 얘 밟고 얘 밟고. 오케이. 여기도 앞에 있는 것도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여긴 또 뭐야? 응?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이렇게 되면 어떻게 지나가냐 여기를 내가? 조심조심 지나가 보자. 1인칭으로 한번 지나가 볼게요. 뭐야? 헉! 뭐야? 여기에서 길을 잃었나봐. 뭐야 이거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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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헉, 지나왔다. 저기 안개 속에서 길을 잃으면 저기서 평생 못 나오는 건가? 요건 또 뭐야? 허허, 여기 슬라임 있는데? <laughs> 여기 액체 괴물 있는데? 아! 잠깐만! 어? 뭐야? 꿈인가? 아유, 방금 뭐야? 꿈인 줄 알았는데 왜 꿈에서 안 깨지? 뭐야, 그리고 뒤에 이상한 사람이 한 명 죽었어. 호호호. 우선은 여기를 조심조심 지나가 봅시다. 아, 난 꿈인 줄 알았는데 꿈에서 죽어도 꿈에서 안 깨어나지네? 이상하다. 이 악몽에 갇힌 건 아니겠지 설마? 영원히 여기 있어야 된다고. 에이, 저기요! 뒤에 계신 분 무서우니까 따라오지 마세요. 내가 먼저 가야겠다. 뭐야 너는 또? 어? 저 사람 누구지? 얘 겁나 이양 이양 막 이러면서 웃어요. 이 미니언 같은 애들이. 우선 최대한 얘네를 피해서. 먹을 게 오고 있어. 맛있겠다. 뭐야? 나무가 인간을 먹는다고? 육식하는 나무인가? 뭐지? 곤충을 먹는 나무는 아, 잠깐만.
아, 식인 나무가 있어요. 식인 나무. 얘네들이 식인 나무인가봐. 저를 보고 맛있겠대요. 나도 야식 좋아해. <laughs> 밤에 먹는 게 맛있더라고. 알지, 알지. 내가 그 마음 알지, 알지. 여기 또 헬리콥터 전법으로 조심조심 지나가지고. 여긴 또 뭐냐? 동굴 겁나 어두워. 아마 핏방울 밟으면 죽겠죠? 라고 하는 순간 죽어버렸네요. 괜찮습니다. 다 그럴 수도 있어. 아, 이거 반대쪽이다, 반대쪽. 이거 핏방울들을 밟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요 사이로 요건 점프로 지나가 줍니다. 아! 야! 솔직히 안 밟지 않았어요? 와, 진짜 억울하네. 와, 진짜 나 다 걸고 안 밟았는데? 너 유튜브 채널 걸고. 아, 그건 다시 이쪽까지 왔고, 내가 여기서 죽었었지, 아까?
넘어가요.
기다려봐. 이렇게 해서 호잇! 오케이. 여기도 호! 오케이. 완벽. 오! 지나왔다. 랜턴 들고. 너무 어두워서 앞이 안 보여요. 오케이. 이제 여기 돌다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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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뭐야? 어디서 무너지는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어허, 뭐야 여긴 또? 뭐지 얘네는? 벌레 같은 것들이 있는데? 하나도 안 보여 앞이. 되게 조심해서 지나가 주도록 합시다. 앞이 안 보여가지고 저도 뭐지? 오케이! 점프! 어떻게 지나갔지 나? 저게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 이게 지금 랜턴도 들고 있는 거거든요? 오케이. 이쪽으로 해서 오케이. 이쪽. 지나왔다. 가끔씩 불빛을 안 내고 돌아다니는 벌레들도 있어가지고 함정같이 되어 있어. 아, 이거 또 선택하는 거다. 야, 중앙! 노빠꾸! <gasps> 사망. 아, 노빠꾸의 안 좋은 엔딩. 이 앞에 계신 분들은, 이 앞에 계신 이분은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왼쪽, 아, 오른쪽? 그럼 왼쪽이겠지. 왼쪽, 그 다음에 중앙이겠지. 아, 아니야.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왼쪽으로 한 번 더 가볼게요. 오케이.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왼쪽으로 한 번 더. 아! 오른쪽이야. 아, 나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O and O네. 아니, 패턴이 은근 단순한데? 오케이, 우선 알았어. O and O.
왜? 여기로 슉. 몇 번 안 틀렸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보자. 뭐야? 어? 아, 여기까지 탈출했는데 다리가 막혀있어요. 아니, 저 뒤에 계신 분도 뭐야? 헉, 여기에 근데 길이 있기는 하거든요? 비밀길인가? 여기? 뭐야, 여기는? 어떻게 가면 되는 거지? 물길이 있네, 물길. 숨겨진 물길 같은 게 있네. 아! 괜찮, 괜찮. 다 방법이 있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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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오케이. 뭐야? 어? 폭포인가? 여기도 밟지 않게 조심해주면서 갑니다. 이거 물살이 점점 빨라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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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진짜 아까워. <laughs> 오케이. 앞에 분이 이제 기다려주고 계시니까 나도 더 이상 죽지 않고 빨리 가야겠어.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니까. 슉 슉슉슉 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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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슉. 오케이. 여기까지 밟았고? 뭐야 여기는? 응? 응? 어디로 가는 거지? 응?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왔다! 아, 반대편으로 나왔다. 아, 물길을 따라서 반대편으로 나와줬어요. 뭐지? 우선 세이브하고 랜턴 다시 들어줍시다. 뭐야? 어? 저 사람, 저분 왜 이렇게 무섭게 저기 서 있는 거야? 귀신처럼. 아, 안녕하세요. 저 기다려주고 계신 건가요? 아, 나 기다리고 있었네. 겁나 감동. 여기에 같이, 그래, 이 꿈속에서도 이렇게 딱 인류애가 이렇게 피어나잖아? 이 악몽 속에서도? 오케이. 이 나무 징검다리 밟고 이쪽으로 해서 돌 밟고 세이브 포인트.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친구가 죽었어! 아, 다시 살아난다. 아, 오케이. 아, 너무, 너무 오버했나? 다시 살아났는데. 오케이. 근데 이 꿈에서 깰 수 있을까? 계속해서 이 꿈에 갇혀있는 건 아니겠죠, 설마? 우선 이 길을 따라서 한번 이 꿈을 이 악몽 속에서 탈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쇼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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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숑. 오케이, 세이브 포인트. 여기는 뭐지? 하수구가 있어, 하수구. 먼저 들어가 보실래요? 겁나 용감해. 간다! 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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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지 여기는? 무슨 그릇 같은데? 뼈다귀 그릇. 허허, 이건 뭐지? 아, 뭐야, 왜 죽어? 왜 죽어? 세이브 포인트인데? 진짜 이상하다. 응? 갑자기 뭐지? 갑자기 죽었는데 뭐 괜찮겠죠? 기다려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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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일어나? 아, 오케이.
여기 세이브 포인트가 이거 아닌가? 됐다. 이번엔 또 안 죽네. 뼈다귀 밟고 소세지가 있는데? <laughs> 이거 뭐하는 곳이야? 뭐지? 여기 천국인가? 이렇게 커다란 소세지가 있고? 악몽이 아니라 갑자기 좋은 꿈으로 바뀌었는데. 근데 이 밑에 있는 물이 너무 수상하긴 하니까 먹진 말죠. 아, 뭐야. 뼈다귀 밟고 죽었어. 오케이. 이거 하고, 뭐야, 눈알이다. 아, 아니다. 아, 올리브네, 올리브. 올리브 맛있죠? 아, 눈알 맞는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올리브예요. 야, 이거 국자 타고. 근데 여기 뭐지? 근데 이렇게 커다란 국자. <gasps> 야, 이걸 못 봤어? 이 나무의 스프였어요. 인간 스프. 야, 말이 되냐? 아, 나무 인간 스프였다니. 아니, 그래도 스프 속에서 잘 탈출을 했거든요. 내가 눈치도 못 챘어. 국자가 커다래서 그냥 하늘 한번 바라본 거거든. 야, 쟤 나 보고 있는 거 보여? 겁나 무서워. 이건 뭐야? 어? 엥? 이거 뭐지? 어? 뭐야? 갑자기 빛난다! 어? 뭐야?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 에이미. 릴리. 뭐 하는 곳이야, 여기? 어? 갑자기 나 머리카락이 생겼어. 어? 뭐지? 설마 이 숲속에 있는 그냥 그런 스토리였을까? 갑자기 잠에서 깨니까 캠핑장에 도착을 했네요. 아, 뭐야? 아, 컵케이크 있다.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얘들아, 근데 나 진짜 무서운 꿈을 꿨거든? 갑자기 나무들이 인간을 잡아먹는 꿈을 꿨어. 어, 그래. 뭐야? 아, 겁나 맛있게 먹네? 냠냠냠 이렇게 먹는데? 겁나 귀엽네. 아, 얘들아, 나 미안한데 캠프 그만하고 이만 집에 가볼게. 알았지? 불길한 꿈을 꿨으니까 우선 집에 가는 걸로 할게요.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무서운 악몽 속에서 탈출은 했지만 아직도 숲속에 있었다는 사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마시멜로 냠냠냠. 그럼 이만 안녕.